왔다, 왔다.
오, 오.
왔다니까?
오, 오.
히트.
오, 좋아, 좋아. 자, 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자, 오늘은 자, 주중입니다. 주중인데 잠깐 자, 시간을 내서 자, 오후에 자, 낚시를 하러 통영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가대교를 지나고 있고요. 자, 통영으로 가서 자, 오늘은 풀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또 뵙겠습니다. 자, 척포항에 왔습니다. 뭐합니까? 자, 척포항에서 자, 배를 타고 자, 섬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또 영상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오.
왔다, 왔다.
오, 오.
왔다니까?
오, 오.
히트.
오, 좋아, 좋아.
쭉 가면, 가면 쭉, 쭉 뽑아 올려라. 나이스.
아, 그중 제일 괜찮은 사이즈.
크다.
아, 돌돔. 맞지? 입질 왔습니다. 또. 맞지?
아니.
자, 갯바위 거치대. 자, 민짱배. 자, 거치대에서 민짱배로 자, 바로 자, 아래로 자, 봉돌을 내려서 자, 채비를 만들어 놨습니다. 바닥 쪽으로 찌 없이, 자, 찌 없이 하는 맥낚시로 직벽 아래쪽으로 내려서 지금 돌돔 낚시를 자, 하고 있습니다. 자.
야, 힘쓰는 거 봐라, 힘쓰는 거 봐라. 오, 야, 또 힘쓴다. 전갱이다. 오, 전갱이. 자, 전갱이 한 마리 있습니다. 전갱이. 자, 또 있지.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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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쓰는 거 봐라. 오, 오, 이거는 전갱이 힘이 아니다. 오, 야, 전갱이 새끼가 힘이 이리 좋나. 우와. 오. 자, 또 전갱이, 전갱이. 아, 자, 미친 듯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뭔지 한번 챔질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으차! 으차! 전갱이. 으차! 전갱이, 전갱이. 전갱이가 두 마리. 전갱이가 두 마리. 그러니까 그리 흔들린다. 왔어, 왔어.
아,
돌돔, 돌돔.
우와.
실제 갔다. 돌돔이다.
자, 왔습니다. 아, 자네. 자, 풀치, 풀치. 자, 캐스팅을 하고 천천히. 자, 이렇게 천천히 감아 보겠습니다. 자, 잠깐 스톱을 하고 다시 또 천천히. 자, 멈췄을 때 입질해, 멈췄을 때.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예, 주황색. 좋아, 좋아. 오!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풀치가 왔습니다. 오! 와! 따라 보이겠다. 오! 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또 왔어, 왔어.
오! 어차! 우차! 자, 풀치, 풀치. 자, 씨알 좀 큰 놈으로다. 자기야. 아, 커피 마시고 온나? 커피 마시고 온나? 커피 마시고 해라. 아니, 마시고 여기. 자, 또 왔어? 차! 어? 자, 1타 1피. 좋아, 좋아. 한 번에 한 마리씩. 오! 오! 아, 잔잔바리지만은, 그래도 뭐.
<laughs> 황제 낚시를 하려고.
아, 씨알 좀 좋다, 아까보다. 자, 오늘, 자, 밤낚시, 자, 채비를, 자, 풀치 낚시 채비로, 자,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낚싯대와 그리고 채비, 릴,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자, 채비를 한번 보시고, 자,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편하게 앉아서, 자, 풀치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자, 차차차차차차. 어라차차차차. 자, 일어나야 되겠다. <laughs> 아차.
황제 낚시를 하려고.
자, 씨알 좀 좋다, 아까보다. 어때? 아까보다 씨알 좋잖아.
더 길어.
딱 쓸 때 진짜 입질할 때가 있거든. 그럼 또 감아봐. 어떨 때 입질이 온다는 걸 빨리 파악을 해야 돼. 딱 몇 바퀴 돌리고 또 한번 써봐. 쓸 때 입질이 오면 항상 쓸 때 입질이 오거든. 또 감을 때 입질이 오면 딱 감을 때 오고. 그 타이밍이 딱 있거든. 그러니까 또 해봐. 살 감았다가 무시하고 그냥 또 몇 바퀴 감았다가 한 두 바퀴 세 바퀴 감고 또 싹 써봐. 또 감고 그러다가 순간 입질 타고 오거든. 또 하던 대로 해. 자기는 하던 대로 해.
조금 더 빨리 가면 입질 물고 있는 거 아이가?
아니다.
아니야.
응. 또 수도하고. 그러면은 어떨 때 입질이 온다는 걸 자기가 알겠지. 나 쓸 때 입질이 오면은 몇 바퀴 감았다 썼다 이래 하면 돼. 또 감고 계속 있으면 안 되고. 또 한번 썼다가 계속 해. 계속 해. 왔어? 언제가 계속 가면 이제 왔으면 계속 가면 빨리 감아야지. 왔으면 낚싯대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여기까지 와서.
스톱해봐. 딱 스톱해요. 또 살 감고 물을 수 있는 시간을 줘야지. 먹을 수 있는 시간을 탁 물게. 딱 스톱했다가 또 <laughs> 좋을 것 같다. 아, 어렵게 진짜. 어차, 아,
깜짝 놀랐어.
어차, 어, 아, 차.
11시.
가면 더. 됐다. 이제 그만 가면 돼. 이제 잡으면 되잖아. 손맛 좋아? <laughs> 맛있네.
아, 이 깔치를, 어? 이 현장에서 이렇게 먹는 거를, 야, 우리밖에 없네.
자, 낚시를 마치고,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오늘 또, 자, 즐겁게 낚시를 했고요. 또 다음에 또, 자, 낚시하러, 자, 한시 낚시는 원래는 이제 끝난 거. 자, 다음에 낚시하러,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